위도 빠지고 맥클인가?
위도 바꿨다. 어.
용검 있다, 저쪽.
어?
용검 있을 거다.
용검 썼다, 썼다. 용검 썼다.
오케이.
없다. 어.
아, 그냥 또 있다고 아니면은
아니, 없어, 없어.
썼다. 방금 썼다.
아, 없어, 없어, 없어.
용검 쓰면서 죽었다.
망치 나와 이거.
나도 용검 돈다.
야, 내 살려줘!
살았습니까? 아니네.
안 죽었어.
아, 아까보다.
내가, 겐지가 내 계속 때리고 있는데도 그냥 내 쌩까고 니한테 찔렀어.
안, 힐 안 줬으면 저 공 캔슬 됐을 거예요.
우리 저쪽 겐지 궁 카운터 치기였구나.
아, 그래갖고 그냥 계속 그냥 맞으면서 줬다.
우리 한조 아직 뒤에 있구나. 야, 이 큰일 났다. 얘네 바로 안 들어오네. 왜 바로 안 들어오지?
아,
와, 좋대! 와, 나이스.
야, 난 위에 있었는데.
이걸 살려?
이거 찍었으면 끝나는데.
이야, 한조가 다 잡는데? 나는 거들 뿐인가, 씨, 밥 존나 쳐맞아 주는데, 지금.
한조가 형이잖아, 이 새끼야.
존나, 존나 쳐맞고만 있는데, 지금.
깝치지 마라.
아무것도 안 하고.
잘 좀 해봐라.
그대로입니다.
아씨, 내 릴리오스 승률 좋은데, 겐지. 케어를 꼭.
와, 라인 뭔데 저 딜이 저래 들어가노?
한조 그거다.
아,
와, 뭔 딜이 이렇게 들어오지? 졸라 아프네. 브리기테 들어왔대, 브리기테.
안 산다.
저기 브리기테가 졸라 들이대거든. 뒤에 뭐 있는데? 뒤에 뭐 있다. 뒤에 여기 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.
귀요미 숨어있네.
<laughs> 잘 봤네요. 있는지도 몰랐다.
잠깐 살려줄걸.
초월 있겠다. 라인 망치 있겠고.
겐지 궁 있다, 이가.
모르겠어요.
안 썼으면 있다. 안 썼으면
겐지
마지막에 빠진 게.
있다.
용검 썼나?
어, 썼다.
안 썼으면 있다.
우리 12%다.
야타커.
브리기테 heal pack 먹으러 갔다.
야타 살았다.
튕기기 조심, 튕기기, 나 이거 꺼졌네. 그, 브리게테 빠지고 디바.
3일이었어? 걸어보니까.
그러네요.
와우, 아프다.
아니, 이거 왜? 아, 튕기기 이거.
라인, 라인, 겐지 봐줘.
어떻게 봐줄 수가 없었습니다. 돌면은 망치 맞아가지고. 라인, 피 얼마, 아, 꼽았네.
우와, 씨.
야, 이제 거점 들어가야 된다.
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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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거점 들어가야 된다.
초월 빠지자마자 들어간다.
홀 빠졌지, 정말.
거점, 거점.
초월 빠졌다. 여기서 웨이가 나왔어?
메이 있다, 메이.
그 씨발.
아, 한조 잘하네.
한쪽은 결정타 뒤지네?
근데 메이 왜 꺼내지, 쟤들?
이게.
다리 안 나왔습니다.
초월 빠졌지, 저기.
어, 빠졌다.
응, 빠졌다.
마지막에 빠진 거 같아.
와우. 초월 반틈 찼대.
라인 잔다.
나이스.
야타컷.
야타 살았고.
개피.
거점에 뭐 있어요?
거점에 자리에 있었는데 잡았다.
한조 나왔다.
라인 빠졌다.
파라 나왔습니다. 파라.
라인 빠졌다.
네, 파라 나왔어요.
저,
아, 이거 안 녹네. 와우.
엄마야.
너가 잘하네, 오늘 좀. 내가 별로 하는 게 없네.
근데 한조가 다 했다.
진짜 한조가 다 했다. 한조가 한 두 번 막았을걸.
존나, 진짜 3명 시선 존나 끌어니까 지가 다 잡아주더라.
그 한조가 다 했잖아, 그래.
어, 다 했지. 난 그냥 받쳐줬을 뿐이다.
형제가 다 하네, 형제가.
아니지, 아니지. 한조가 다 했다, 솔직히.
응, 한조가 다 했어. 나는 아무것도 안 했어. 데스 숫자만 존나 올리더니, 씨발.
<laughs>
뭐 하지?
니가 은이냐, 딜?
응.
아니, 라인이 은이 아닐까?
은이냐?
저 메달 없을걸요.
없다고.
나 딜이 안 나오는데.
내가 동이다.
킬만 나오고, 지금.
아, 저 DL 은이네.
그렇지.
걔 네가 내 뽕이란 뽕은 다 받았다.
아잉?
너 왜 난 안 주냐?
그러게.
아니, 니 줄락하는데 보면 12%다.
어, 그래.
극하면 막 상대방 겐지가 궁 쓰고 오는데 날 지켜줄 건 라인밖에 없거든.
어, <laughs> 맞지.
이번에 못 찍힌 것 같은데.
어, 못 지켰어도 뽕 주고 죽으니까 네가 딜이 세지잖아.
라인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?
코이님, 코이님 아나 킬대 한번 볼까? <laughs>
개높다.
와.
이 넘노.
나는 공하나다, 공하나.
<laughs>
유재용까지, 유재용까.
난 얼마지?
류재영은 힐도 잘한다. 히테.
나도 힐 잘하거든. 내 프로필 비교해볼래, 니랑. 힐이 못한 게 아니라고. 딜을 많이 해서 그런 거지.
어, 아, 방벽 들고 갈걸.
시메트가 있다.
왼쪽에 박아놨을 거 아니다. 정면으로 한번 가볼게요. 저 정면 다리 밑으로.
야타 개피! 아, 아깝다. 와우. 개 아프네. 한조 반피.
지금 힐 좀 주지 않겠니?
와,
시메디, 시메디, 시메컷. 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. 겐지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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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디.
부활이 되나, 이거? 아, 안 되네.
겐지 개피.
컷, 컷.
이거 메르시 없는데 되겠어요. 우리 로버트도 없지.
어, 나이스. 아나 힐 좋아요.
오면은 갈게요.
뭐야? 어? 이쪽에서 보인다고?
우와.
아,
심해가 다시 왔네.
겐지 빨리 궁 채워라.
오!
아이. 빨리 궁 채워라 했지. 빨리 죽으라 아니었거든.
새끼들 뭐야? 저 A 다 맞겠다는 얘기야? 순간이동기 깔았는데?
아, 일로 가면 안 되겠어요. 왼쪽으로 갈게요.
다 죽었다.
와, 이거를.
Good.
아이소! <laughs>
월.
Good, good, good. 다 이겼어. 다 잡았어. 다 잡았어.
어어.
순간이동기만 깨면 되는데.
메르시 개피거든요?
안 돼.
나이스.
문에 그거 있다. 결계 쳐놨다.
누가 원숭이로 바꿨나?
순간이동기 깼다.
문에, 아니, 한조에서 무슨을 바꿨고.
이걸? <laughs> 이걸 맞췄다고? 이 새끼가.
야, 내 큰일 났다.
문에 결계 쳐져 있거든?
내 혼자 살아남았거든?
네.
문에 결계 쳐져 있으니까 왼쪽 가자, 왼쪽. 아, 이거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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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내가 쓸어줄게.
쏜다고?
겐지 봐봐라.
내가 그러면 궁 던져줄게.
지금!
라인 자거든, 이거. 힐 밴에.
라인 뽕 줘라. 라인 뽕 줘라. 어.
아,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. 라인 죽기 전에 잡았어야 되는데.
아, 왜 이렇게 무리하게 부활을 하지? 이 메르시?
미나가?
아, 이거 진짜, 이건 너무 무리하는 거예요?
미나 다시 들어왔다.
뭐라고? 야, 이걸 못 뚫는다고?
아닙니다. 뚫을 수 있습니다.
심해 족같네. 팔아 할 걸 그랬나? 심해 때문에 못 가겠다.
야타 개피.
아, 이번엔 진짜 부활 좀, 제발.
심해 컷. 아.
순간이동기 없어. 순간이동기 깼어. 와, 순간이동기 깼어. 개꿀. 루시우, 루시우, 루시우.
순간이동기 진짜 짧겠다.
야,
디디.
전사의 영혼이 불타오른다.
너무 막았네. 뚫었네. 나 힐 한 대만.
파라 지금 할래?
일단 한번 해보고, 이번에는. 심해를 끝까지 하네, 이 새끼가.
아, 말자 또.
우리 메르시 죽었다.
대박이었는데, 방금.
이건 안 되겠네.
칼질 한번 하고 바꿔보자. 아, 초월 있겠는데? 초월. <clears throat> 근데 왜 3탱 해야 돼? 꼭?
아.
아, 자들 왜 이리 앞에 나와서 났노?
비트 빼고.
아! 한조 뒤, 한조 뒤, 한조 뒤.
앉아, 아,
내가 바꿀까, 이거.
아이씨.
궁 쓰고 바꿔야 된다, 이제. 뭘로 해줄고. 자리야 해볼까? 와우. 한번 맞아줄래?
왼쪽으로 가볼까, 이번에도.
와, 미친 씨발 딜. 와,
한번 맞아줘.
가져와.
들어와, 들어와!
와.
마, 이거 지공을 받아도 이걸 쓸 수가 없네.
초월 빠졌으니까.
보호막 생성기를 찾으십시오.
보호막이야? 야, 이거 자리야 궁을 모아야 되는데.
지점 확보 중.
70%.
한번 맞아줘야 된다.
주십시오.
됐다. 꽉 찼다.
이번에도 왼쪽, 이번에도 왼쪽.
야우, 이거 뭐야?
우와.
입구로 들어오지 마리.
잘 쏜다, 이 새끼들. 아. 짜증나네.
한번 맞아도. 됐다, 꽉 찼다.
우와, 이 새끼 왜 이상하다.
전선에 복귀합니다.
풀 게이지다.
지점 확보 중.
잠깐만 기다려라, 간다.
한 맞아줄래?
와, 여기서 결계 쳐놨네.
와, 뒤에 한조.
와, 형님.
보호막 생성.
괜찮다, 이거. 아, 내,
와, 이거 안 되나, 설마.
와, 이거 비빌 수가 없네. 와, 시간이 이거밖에 안 남았구나.
씨발, 들어갈 수도 없다, 이거. 왜 그리 잘 쏘네.
아.
이것들도 부캐인가?